며칠 전부터였습니다. 집에 들어오면 희미하게 향수 냄새가 나는 게 이상했어요. 내가 안 쓰는 냄새인데 이상하다 싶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. 그러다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는데 주방에서 누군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아들은 아직 퇴근할 시간이 아닌데 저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주방 문을 열었습니다. 거기엔 보지도 못한 젊은 여자가 제 앞치마를 두르고 편하게 컵라면을 먹고 있었습니다. 저는 얼어붙었죠. 누구세요? 여자는 젓가락을 멈추더니 당황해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
아, 어머님이세요? 저는 민수 씨 여자친구예요.
그 순간 뒤통수가 띵하더군요. 여기 우리 집인데 어떻게 들어왔죠? 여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습니다.
아, 민수가 비밀번호 알려줘서 며칠 동안 그냥 같이.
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며칠을? 내가 없는 동안? 내 허락도 없이. 아들이 도착했을 때 저는 바로 물었습니다. 너 이 집에 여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었어? 아들은 태연하게 말했어요.
엄마, 잠깐이야. 월세 아깝잖아. 엄마, 평소에 집 비어있으니까 괜찮을 줄 알았지?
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. 내가 괜찮다고 한 적 있어? 왜 내 집에 그것도 몰래 여자를 데리고 들어와? 아들은 오히려 불편해하며 말했어요.
엄마 너무 예민하다니까. 우리 둘이 뭐 잘못한 것도 없잖아. 멸치볶음 남은 것도 나눠 드셨잖아.
그 말에 혈압이 치솟았어요. 문제는 있고 없고가 아니야. 너도 성인이고 나도 성인이야. 여긴 내 자취방이 아니라 내 집이야. 아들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진짜 별거 아닌 걸로 왜 그래? 잠깐 같이 있었던 건데.
저는 단호하게 말했죠. 잠깐이어도 하루라도 허락 없이 들어오는 건 침입이야. 가족이라도 지켜야 할 선이 있어. 여자친구는 눈치를 보며 제가 죄송했습니다 하고 고개를 숙였고 아들은 결국 집에서 나가기로 했습니다. 문이 닫히고 나서야 집안이 다시 조용해졌지만 마음은 한동안 진정되지 않았습니다. 나는 아들을 믿었는데 아들은 내 믿음을 당연한 듯 이용하고 있었던 겁니다. 가족이라고 해도 남의 공간에 들어오는 건 허락이 있어야 한다는 걸 아들이 깨달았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이라면 아들의 행동 이해하실 수 있나요? 아니면 저처럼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느끼시나요?